아무래도 그분들이 가만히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. 뭔가 법적인 조치를 취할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저도 이제 맞춰서 같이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.
법적인 조치.
예.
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원탐정님이 참 잘 대응하신 부분은 법대로 하라, 맞죠?
예.
말이 길어지면 서로 감정만 상하고 힘드니까 탐정님께서 법대로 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게 사실은 정말 잘 대응하신 것 같고, 다만 이제 제가 보기에는 향후 제기 가능한 법률적인 수단이라는 것은 영상 게재금지 가처분이 될 것 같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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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. 음.
그래서 아마 원탐정님이 올리신 게시 영상이 자신의 명예를 훼손한다 이런 취지의 게재금지 가처분을 신청할 것 같은데, 그거는 헌법적인 인격권에서 기반한 명예권의 보호를 위한 청구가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 예. 예. 음.
그래서 게재금지 가처분을 판단할 때는 그 영상이 그 사람에게 어떤 인격권이나 명예권의 침해를 일으켰는가, 이걸 위주로 판단하게 되는데요.
예. 예.
이 공익적인 목적 그리고 표현의 자유 등을 넘어서 초상권이 문제가 되지 않는 선에서는 해당 행위, 그다음 해당 영상의 어떤 내용이 문제가 되는지를 판단할 때는 허위사실이 적시되었냐, 이 부분도 주요한 판단 근거가 되고요.
예.
그리고 비방의 목적 내용이 영상에 포함되었는지도 주요 판단의 근거가 됩니다.
음. 예.
그래서 여기서 다 말씀드리면 향후 원탐정님이 받게 되실 그러한 법적인 분쟁에서 불이익한 결과나 과정을 일으키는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, 어차피 저희가 원탐정님을 도와드리기로 한 이상 향후 가처분이 들어오면 거기까지는 저희가 법률사무소에서 충분히 비용 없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음. 예. 네. 감사합니다.
네, 그리고 상대방 의뢰인 분께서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 게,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영상 게재금지 가처분을 신청해서 승소 가능성이 있는지도 잘 따져보셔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
지금 원탐정이 업로드하신 영상에는 허위사실은 없고 의견 표현, 그러니까 그분이 문제 삼을 것 같은 부분은 있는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과연 그것이 표현의 자유나 의견 표명을 넘어서 의뢰인의 인격권이나 명예권을 허위사실로서 혹은 그에 준하는 정도의 기준을 넘어서 침해했기 때문에 이게 게재금지 가처분이 인용될 것인가, 승소 가능성이라는 측면에서도 좀 따져보시기를 충분히 권해드리고,
음.